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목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 안에 있다, 너 자신 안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예수님께서. 자, 제가 항상 이 천국을 전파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천국의 새 생명이 우리의 주소고 우리의 본질이고 우리의 대전제고 내 자신이고 내 정체성이다. 천국에 있는 내 새 생명이 말이죠. 그래서 그 천국을 기틀을 마련하고 거기서 거기를 다지고 그런 의미에서 거기를 천국을 항상 강조하고 그 천국을 항상 전파하는 이유, 그것이 우리 기본이 되고 우리 기틀이 되고 우리의 터전이 되고, 거기서 우리가 성장해야 되니까 진리 안에서. 그래서 가장 중요합니다. 그 천국은 천국 안에 내가 있다는 그것, 새 생명, 그게 가장 중요하다 이것입니다. 그게 이제 이 세상을 통과하면서도 그곳에 있는 거예요. 그곳에. 그러니까 그곳에서 우리가 터전을 이렇게 닦고 기틀을 마련했으니까 바로 그것이 바로 원칙적으로는 기본이 되는 거예요. 우리 천국 안에 있는 내 새 생명이. 그것이 꼭 기본이 되고 그 터전이 되고, 그래서 중요하기 때문에 저의 메시지는 항상 그 천국을 전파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집중적으로 전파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셨어요. 쉽게 말해서. 그래서 천국이 왜 중요하다는 것을 이걸 깨달아야 돼요. 이걸. 그래야 예수님이 왜 하나님 나라를 집중적으로 전파하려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려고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을 또 깊이 깨달을 수가 있죠. 네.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주님의 마음을. 그래서 우리는 천국 안에 그 대전제를 바로 천국을 우리는 항상 전파해야 돼요. 천국. 천국 말이죠. 너무나 너무나 중요해요. 그게 우리의 중심이 되고 기본이 되고 기틀이 마련되는 거니까. 거기서 터전을 닦고 거기서 자라야 되니까. 자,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너무나 좋은 것이잖아요. 그리고 네? 평안이 충만하고 평안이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하고 기쁨이 충만하고 더 말할 수가 없죠. 영원 무궁토록 말이죠. 그것은 불변하는 곳이고, 네, 보장된 곳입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하죠. 기쁘죠. 아유, 너무너무 감사하죠. 바로 이 천국을 항상 전파해야 돼요. 천국. 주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려고 가는 곳곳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졌느니라. 너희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있느니라. 에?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것도 오늘 말씀을 전파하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 한 말씀을 보십시오. 네. 누가복음 17장 21절 말씀 한 말씀만 보십시다. 제가 봉독해 드리죠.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 전후 말씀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 있느니라. 너한테 달렸다 이 말씀이에요. 당신한테 달렸다 이 말씀입니다. 본인에게 있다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저기 있다 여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에게 있다, 본인에게 달렸다 이 말씀이에요. 자, 숱하게 저는 설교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집중적으로 전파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지금도 저희 메시지는 무수하게 같은 본문 말씀을 정해서라도 같은 말씀이라도 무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하기, 하나님의 천국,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핵심이기 때문에 그래야 기본이 마련되어 있고, 거기에 그것이 바로 천국이 바로 우리가 새 생명 있는 그 천국, 그것이 바로 기본이고 기틀이고 터전이기 때문에 거기가 가장 하나님의 나라가 중요하기 때문에 천국을 항상 전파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져야 되는 겁니다. 다져야. 예. 그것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자, 천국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바로 이것은 우리가 그 안에 새 생명으로 딱 들어와야 거기서 이제 자라게 돼 있으니까 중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기본이 마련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집중적으로 전파하셨습니다. 다른 거 전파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나라를 집중적으로 전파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집중적으로 저도 전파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정말 중요하죠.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사실은 바로 기본이 되고 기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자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모든 게 이루어지고 여기서 다 이루어져요. 여기서 다 모든 게 걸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성장하고 자라고 여기가 우리의 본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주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고 우리 자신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살아도 지금 이 순간 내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천국 안에. 그래서 이걸 잘 깨달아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자, 이걸 잘 보세요. 여기서 편안히 쉬면서 우리는 기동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 중심 속에서. 자, 중요합니다. 이 설교 시간에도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만은 강단에서 설교 시간에 여러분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훌륭한 목사님은 뭐 많이 계시죠, 대부분. 그러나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강단에서 이 그냥 세상 말과 무슨 유머나 어떤 다른 걸 전파해 보세요. 성도들도 또 그렇게 돼가요. 천국이 중요한 거, 영적인 것이 중요한 거, 하나님의 나라가 중요한 것을 가르쳐야죠. 전파해야죠. 그거는 사역자에게 달렸습니다. 뭐 성도들에게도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본인이 중요한 책임이니까. 본인이 책임이잖아요. 예? 자, 중요합니다. 물론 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은 반드시 강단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집중적으로 전파해도 돼요. 예. 다른 거 전파하게 되면 그 양들은 다른 것을 다 알고 먹기 때문에 다른 것을 생각하고 그의 영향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백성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나는 것을 먹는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집중적으로 전파해도 기본은 거기다 다 되는 거예요. 전부 다. 거기다 이루어지시는 것이니까. 자, 보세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중요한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려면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 무엇이 중요하냐? 이것 또한 중요합니다. 이것 또한 중요해요. 그래야 왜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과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천국이 중요하다는 것을, 새 생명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그것이 기본이 되어 그것이 기틀이 마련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가장 잘 알 때, 이것을 내가 알고 이 천국 백성이 되고 이것을 내가 쟁취라면 뭐하지만 이것을 내가 확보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다 알아야 되잖아요. 이것을 먼저 내가 천국 백성이 돼야 되겠다, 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것을 알아야 되잖아요. 이것을 알려면 이것이 기틀이 되고 기본이 된다니까요. 그래야 자라니까, 그래야 성장하니까, 여기 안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니까, 모든 걸 다 깨달을 수 있고 모든 걸 다 이루어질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응? 주님 안에서 동행하면서, 응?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장하고 걸어가게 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다 이것입니다. 응? 주님 품 안에, 하나님 품 안에. 천국이 곧 하나님 품 안이잖아요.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고 되게 된다.
필연적으로 그렇게 되게끔 되어 있어요. 천국 백성이 되면은, 새 생명이 되면은 반드시 그렇게 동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진리 안에서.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은 이 중심 속에서 살아가게끔 되어 있다, 이 말씀입니다. 새 생명 가운데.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이거를. 이것이 기본이 되는 것이고 기틀이 되는 것인데 천국 백성이 되는 게. 예? 그러면 어떻게 해, 무엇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는 것인가, 이걸 알 수가 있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예? 사모하게 되고 이것을 예? 질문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고, 이게 가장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야 아, 천국 백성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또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반드시 다른 것도 아니고 반드시 그 예수님, the Christ, 그 예수님, The Christ, the Christ, 그 예수님. 그래서 정관사 the를 붙였잖아요. 응? 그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갈보리 언덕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만나야 그 예수님을 통해서 갈보리 언덕, 저 이스라엘 갈보리 언덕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통해서만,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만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게 됐다. 들어오게 된다. 천국 백성이 된다. 새 생명으로 된다. 이 말씀이에요. 바로 이겁니다. 천국 백성이 되려면 이것이 우리 기본이고 기틀이 마련되는 건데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출발은 여기서 자라게 되는 거예요. 진리와 말씀 속에서 하나님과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렇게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응? 그러면 가장 중요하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이렇게 되지? 이게 의문스럽잖아요. 이게 가장, 응? 문제가 질문이 되잖아요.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새 생명이 되려면 내가 어떤 방법을 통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십자가 사건이 가장 중요하다, 이 말씀이에요. 그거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된다. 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내가 천국 안에 되고 천국 안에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즉 하나님의 백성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된다. 그리고 새 생명이 된다. 모든 걸 해결받은 아주 축복된 새 생명이 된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다. 이것을 알잖아요. 새 생명. 그게 내가 돼야 되는데, 내 본질이 돼야 되는데, 내 정체성이 돼야 되는데, 내 대전제가 돼야 되는데, 내 핵심이죠. 그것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천국 안에 오는 것이 기본이라니까요. 그것이 바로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십자가 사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예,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것을 빼놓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우주의 중심이고 우리의 생명이고 모든 것이 거기에 다 달려져 있습니다. 거기를 통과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안 돼요. 무엇도 안 됩니다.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맨날 우리의 가슴 속에 깊숙이 그것을 항상 생각하죠. 뿌리박고 살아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만 다 바꿔버렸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바라는 것, 우리가 추구하는 것, 우리의 모든 죄악 다 해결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걸 다 이루어 주셨어요. 바꿔버렸어요. 우주 만물 그 모든 걸 깨끗이 다 바꿔버렸습니다. 이미 다 바꿔버린 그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항상 우리는 살고 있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편안히 쉬면서 또 기동하고 세상에 살지만 세상을 통과하고 있지만 틀려요. 다른 사람과 지지고 볶고 막 그렇게 보이지만 틀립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 있다. 우리 안에 있다. 우리는 천국 백성이다. 예? 세상에 묻혀서 사람들 속에 묻혀서 살다 보면 지지고 볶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틀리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거죠. 육신적으로는 상관없는 사람들이다. 이거예요. 우리는 육신적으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다 못 박아버렸어요. 죽었어요. 예. 그러지 않아도 전적 타락이고 부분적으로밖에 모르고 아이고 요만큼 걸어온 거 그거, 예? 부족하고 말이죠. 네, 아무것도 아닙니다. 천국과 세상은 지옥과, 예? 천국이다. 건너올 수도 없고 건너갈 수도 없다. 천국 안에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천국 안에 있습니다. 죽어도 거기고 살아도 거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거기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늘 동행하고 있다 이것입니다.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이것을 잘 알아야지만 십자가 사건이 왜 중요하다는 것을 압니다. 자연적으로 그 십자가 사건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천국에 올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에 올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너무나 중요하다. 우주의 중심이다. 핵심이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제 새 생명이 되면, 하나님 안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는 항상 주님과 동행하게 되는데, 주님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그 안전한 요새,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품을 누가 뚫겠습니까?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절대 뚫을 수 없어요. 우리 자신의 생각에 모든 것을 우리 육신의 죄악, 있는 죄악이 막 괴롭히지만 들어올 수 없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건 상관없어요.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육신의 죄를 짓는 건 내가 짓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 나왔죠. 그렇다고 막 죄를 짓는 것은 아니에요. 죄를 지으라 해도 저렇게 지을 사람도 죄를 짓지도 못하지만, 네, 그렇죠. 그런데 그것도 율법이 가르쳐 주니까 육신의 죄도 이제 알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하나님의 백성은 죄에 예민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알죠. 그래서 감사하다 그랬잖아요. 율법도. 네. 자, 그렇다 치고, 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새 생명입니다. 이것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세상을 통과하고 있지만, 그렇게 이 세상을 통과하고 있지만 그 새 생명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다. 천국 안에 있는 그 새 생명이 내 자신이다. 내 본질이다. 내 정체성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을 내다보고 세상을 치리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을 중심으로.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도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이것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